우리 시는 2023년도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2,047억 원 규모로 편성해서 지난 12일 시의회에 제출하였습니다. 이번 추경은 지역경제 활성화, 대중교통 혁신 지원, 촘촘한 복지 안전망 구축, 문화체육 기반 조성사업 위주로 편성을 하였습니다. 시의회에서 원안대로 통과될 경우 올해 총 예산은 본예산 2조 28억 원을 포함하여 총 2조 2,075억 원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향후 어려운 재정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187억 원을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에 올해 처음으로 적립하는 걸로 했습니다. 다음 주요 세출 예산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역경제 활성화 지원입니다. 우리 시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중소기업 지원과 농업 농촌 활동 지원 사업 위주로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세종 스마트 국가산단 조성 출자금 300억 원을 반영해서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도록 했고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경영 안전을 위해서 지역화폐 여민전 캐시백 지원 69억 원을 추가로 반영을 했습니다. 또 관내 중소 중견기업 매출채권 보험료 2천만 원을 반영을 했습니다. 농어민 소득 보장을 위해 농어민 소득 35억 원을 신규 편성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대중교통 혁신 지원입니다. 대중교통 혁신을 지원하기 위해서 대중교통 기반 확충과 교통 인프라 재정비를 중심으로 추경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노선 개편에 따른 수소버스 34대 증차 구입 예산으로 151억 원, 이건 국비를 포함한 액수입니다. 또 버스, BRT 도시철도 통합 환승 요금체계 시스템 구축 예산으로 7억 8천만 원, 상습 정체 구간인 양지중학교 그리고 은하수 교차로 개선 사업으로 5억 원, 시내버스 운행 손실에 대한 재정 보조금으로 82억 원, 또 화물여객 운송업계 유가 보조금 지원으로 15억 원, 빗돌터널 정밀안전진단 2억 7천만 원, 겨울철 자동 염수 분사장치 설치로 2억 7천만 원을 반영했습니다. 세 번째는 촘촘한 복지 안전망 구축입니다. 이번 1회 추경을 통해서 취약계층 복지 증진과 촘촘한 복지 안전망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장애인 편의 증진 확대를 위하여 장애인 전문 치과 권역 장애인 구강진료센터 설치 13억 원, 장애인 가사 및 일상생활 등 활동 지원 12억 원을 반영하였고, 건강한 노인과 아동복지 증진 사업으로 어르신의 다양한 일자리 사회활동 지원 5억 원, 만 2세 미만 아동 지원을 위한 영아수당 24억 원, 그리고 어린이집 영유아 급식 간식비와 보육 도우미 지원을 위한 운영비 3억 원을 각각 반영하였습니다. 또한 보건 인프라 확대를 위해서 통합정신건강증진사업 3억 6천만 원, 저소득 국민건강보험료 지원 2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문화체육 기반 조성입니다. 문화체육 관광도시로 자리매김하는 데 꼭 필요한 기반을 조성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2027년도 하계세계대학 경기대회 유치 결정에 따라 대평동 종합체육시설 부지 및 조직위원회 운영비 236억 원을 반영하였고요. 세계 정원도시로의 도약을 위한 2025 국제정원도시 박람회 기반 마련 설계 용역비 3억 원, 겨울철 관광 비수기 관광객 인프라 조성하기 위한 이응다리 수변공원, 그리고 세종빛축제 운영을 위한 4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쾌적하고 안전한 도시 조성을 위해서 공공시설 유지 관리와 문화유산 보존에도 힘을 쓰겠습니다. 이번 추경에 반영된 공공시설 유지관리 주요 사업으로는 금강 환경, 수질, 신수를 위한 지역 맞춤형 하천 사업비 10억 원, 조치원 시민운동장 야외 화장실 설치 및 유지관리비 2억 원, 비암사 극락 보전 보물 지정에 따라 관람객 편의를 위한 화장실 조성에 2억 9천만 원이 반영되었습니다. 또 문화유산 보존을 위해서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임남수 은행나무의 생육환경 개선과 보수 치료 사업으로 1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지금까지 2023년도 제1회 추경 예산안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말씀드린 추경 예산안은 시의회 상임위원회별로 예비심사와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6월 27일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우리 시는 예산이 꼭 필요한 곳에 시적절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